미국에서 교환학생을 해야 하는 이유, 단순히 영어 실력 때문만은 아닙니다. 미국 공립 교환학생 프로그램은 단순 유학이 아니라 현지 가정에서 10개월간 생활하며 정규 공립고 수업을 듣는 진짜 경험입니다. 방과 후 동아리와 지역사회 활동에도 참여하면서 자연스럽게 글로벌 감각과 자립심, 자신감을 키워나가게 됩니다. 왜 미국이냐고요? 미국은 세계 경제와 기술력, 군사력 1위 국가이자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끄는 주요 국가입니다. 단순히 영어를 배우는 것을 넘어 자유와 책임을 배우며 미래를 설계할 힘을 얻는 기회입니다. 또한 이 프로그램의 가장 큰 장점은 비용 대비 효과입니다. 연 1천만 원대로 일반 영어 캠프 4에서 6주 비용으로 한 학기 또는 두 학기 동안 미국 정규 고교를 경험할 수 있고 학점도 국내 학교에서 정식으로 인정됩니다. 숙소는 호스트 가족이 제공하며 지원 대상은 미국 입국 기준 만 14.5세 18.5세 청소년, 중학교 이후 평균 성적 C 이상인 성실한 학생, LTS 시험 합격, F1 학생 비자 경험이 없는 학생입니다. 2026년 8월 학기 모집은 현재 진행 중이며 조기 지원 시 호스트 가족과 빠른 매칭으로 불안감을 해소하고 장학금 혜택까지 유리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. 정확한 지원 일정과 상담은 지금 바로 유학센터 공식 채널을 통해 문의 주세요. 여러분의 도전이 안전하고 의미 있는 경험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저희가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. 유학센터 TV에서는 미국 조기유학과 교환학생의 생생한 정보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